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무식기, 너 어디가? 응? 이것은 저희 그 삼 층, 삼 층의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지만 현재 이것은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있고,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아하, 아하, 알았어, 알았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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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민감하게 반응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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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이, 자식 저거 정말. 왜 민감하게 반응해? 음, 이놈. 음, 이놈 해야지. 이놈은, 짜잔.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거 무슨 종류의 거북이죠? 아시는 분은 제보 바랍니다. 이런 거북이가 있고요. 자, 이런 거북이. 음흠, 큽니다. 크기를 한번 가늠해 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엄청 크죠? 와, 크다. 그 다음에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또 너 어디가. 이 녀석은 크기가 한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이거는 또 다른 종 같은데, 또 다른 종 같은데, 하여간 이런 게 있고요. 지금 이 녀석하고 거의 이 녀석은 같은 종인 것 같습니다. 같은 종. 어쨌든 간에 어저께, 어제 어떤 그 이 파충류 일을 하셨던 분이 아주 오랜 기간 이 녀석들을 길렀었는데, 아마 이제 그 조금 학생이 뭐 공부를 해야 될 시기가 됐는지 아마 이제 조금 좀 키우기가 어렵게 됐다고 만천에서 좀 키워줄 수 있냐 해서, 음, 어차피 우리가 이 삼 층을 전시장으로 아마 앞으로는 좀 이렇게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케이, 저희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받았습니다. 아, 그랬는데 마땅한 어항이 없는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아예 이 전, 전체를 이렇게 좀 이용을 해서 이 녀석들이 보니까는 어제 보니까 여기를 바깥에 나갔다 올라갔다 하더라고요. 음, 다행히도 여기 히터를 켜서 예, 물을 좀 따뜻하게 어느 정도 온도를 맞춰줬습니다. 저기 물만 그냥 뭐 갈아주면 되니까 휙 버리고 또 여기 물이 있으니까 바로 해주면 되니까 여기 온수 나옵니다, 물론. 그래서 한번 이곳에서 아예 자연을 만들어서 이곳에서 한번 뭐 거북이 왕국을 한번 만들어 보죠. 뭐 어차피 이 안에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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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이 녀석 봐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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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가? 이 못 나가. 막혀 있어, 막혀 있어. 응? 나갈 수가 없어. 하긴 너도 운동을 해야 돼. 근데 지금 이 바닥을 뭐 모래를 깔아주느냐 뭐 말이 맞는데 한번 그것은 생각을 해보고 봐서 이 안에를 녹색으로 약간 좀 만들어 볼까도 생각 중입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짜잔, 이것을 기증해 주신 분 저희가 아주 열심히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녀석 이게 오, 물이 미지근하구나. 그러니까 그냥 좋지, 따뜻하고. 이 녀석 열심히 운동 중입니다. 가만히 있어봐라. 이곳에다가 등을 해줘야 되네. 또 유브이 등 같은 거. 음, 그걸 또 한번 설치해 봐야겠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이 공간이 거북이 왕국으로 바뀌는 걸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동영상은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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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들의 천국 <laughs> 으로 앞으로 탈바꿈될 삼 층 화장실 내부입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오, 녀석 진짜 크다. 잘 키웠네 정말. 아, 어쩐지 이것을 이제 기증하고 가시면서 얼굴 표정이 굉장히 서운해하셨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정성을 들여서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굿!